삼 일차입니다.
난 내가 벌레라는 것을 그래도 괜찮았어요. 소원을 들어주는 작은 하나 난 빛날 테니까.
삼 일차.
삼 일차.
근데 맛있게 만들었다? 음.
촉촉해. 와, 근데 진짜 이거 맛있다, 국물.
음.
생각 잘못 나오네, 국물.
음.
끝났어. 이거 진짜 맛있다.
음.
우리 밀크티 엄청 사가자.
당연히.
뭔가 시원한 거 먹으니까 미안한데 이건 내 충족이었어.
그런 거 같아.
어, 너무 행복해, 실은 나.
맞아. 음.
다른 거 다 먹고 나 이것만 먹어도 행복할 것 같아.
그래.
음.
음.
진짜 맛있어. 딱 큰 것도.
몰라, 그냥 먹어.
아, 여기로 쭉 가시면은 저기 사람들 몰려있거든요. 이 방향으로 찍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아니, 여기 역시 중국이야. 아주 좋아. 최고다.
난 정말 한국이라는 민족이 좋아.
그냥 뭐 모르시나
초, 홍,
이, 도,
착, 예. 뭐야, 정.
나 바지를 뭐 입었다. 나 원래 청바지 입을래 했는데 청바지를 안 입어. 삼 일째 못 입는 거야.
나 추워. 그래서 전열이. 안녕하세요.
아, 아, 예, 아니, 아니.
여기 지금 혹시 어딘지 아세요?
여기는 홍콩.
예.
어디가?
초희.
아, 초이홍 아파트.
예. 오늘 컨디션은 어떻습니까?
예, 예. 배드, 배드.
왜요? 이유는?
피곤 이슈.
예, 예.
아, 피곤해요.
후. 후. 다음번에 쇼미더머니에서 만날 수 있습니까?
우, 우.
못해요. 됐다 좋댔어. 수민이한테 사진 검사 받는 시간 좋댔어 좋댔어. 수민이한테 검사 받는 시간은 무서워.
레이디스 마트. 그니까 캐리어 사야 될 것 같아.
그 사람 하고 있어. 아, 아직도 하고 있어? 왜 아세트아미노펜? 아세트아미노펜. 너 이런.
아.
여기? 아니야. 아니야? 미키마우스.
야, 저런 잔
오십오? 두 개. 고양이. 콜라. 뭐야? 김민.
아이스 아메리카노, 에그타르트, 말차 에그타르트, 뭐더라?
레몬,
레몬, sparkling lemon tea, 무슨 라떼?
양념?
양양, 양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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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양,
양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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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더라?
어, 근데 그거랑 똑같이 생겼어 거의.
하이디라오입니다.
먹고 싶은 걸 넣을 거야? 나 매운 걸 먹을 거야.
나도 매운 거. 수민이가 어떤 거에서
어디 갔어?
여기 있어. 아이씨. 아니었던 걸로.
나 화면이 있어.
이 고기가 아니다. 하지 말자.
먹어본다고? 그래. 진짜 맛있다. 나 원래 용과 안 먹는데.
맞아.
괜찮으세요? 왜요? 왜요?
나 얘랑은 이제 안 나와, 여기.
어. 잘 따라가면 될 것 같아.
You're here.
여긴가? 아. 맨날 눈앞에서 못 봐요. <laughs> 근처에는 왔어, 맨날.
맞아.
손 치워봐, 손 치워봐, 손 치워봐.
비켜, 비켜.
왜 무서워?
아까.
아, 열심히 왜 이렇게 사진을 찍어? 이상한 거만 사진 찍네? 언니 아까 아하 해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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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거가 무섭다. 레전드.
아, 한 명만 누르자.
어.
얼굴 누르는 거 아니야, 이거?
맞아. 언니 근데 뭐해? 언니 그거가 아니라
야, 얘 진짜 대단하다.
이렇게 크게 그냥 언니 거만 해. 그래?
有一个公交站可以坐巴士。
아!
來回套票，來回套票，來回套票，
Thank you. Thank you. 언니 눈 옆에 있다 이거.
纜車將於三分鐘內到達。纜車將於三
와이파이 찾고 있는 그녀. 근데 와이파이는 터지지 않습니다.
테스트 밴.
네, 테스트 밴.
我都觉得很好玩这种，每次都是，从来没有失误过。
車廂內嚴禁吸煙及飲食。
是啊，我最后一天叫 August，对我觉得很好。
所以哪一年？你是当时
二一年。
好奇怪啊，这个对话。
Did you do transit?
Yeah. You live in New Delhi?
No.
Yeah.
뭐 하세요? 센치 한 척 좀 할게요.
나 그럼 센치.
바람 진짜 많이 분다.
You? You will go there?
아, 아, 뭐 안 돼요.
아, 저 시집 가게 해주세요, 저희.
저 시집 가야 돼요.
아니야. 시집 갈 때쯤에는 이 새끼 계정 진짜 우리가 폭파시키자.
남편을 구합니다. 해킹하려고.
한잔 할까 말까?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나 하면 해.
너도 해.
하면 하고 해. 너 할래 말래? 할래 말래?
할래 말래?
어떡할래?
난 안 할래.
나도 안 하면 조금만 생각해볼게.
엔지 엔지 존나 붙인다 이 새끼.
어.
이렇게 먹을 자격이 안 됐어.
Respect.
당장 뛰어내려라 여기.
뚫어줄게. 여기 뚫려있어, 뚫려있어. Let's get it.
어, 진짜 뚫려있어?
어, 뚫려있어.
언니 아까 전에 그래서
그래서 바람이 여기서 온 거야.
아, 그래? 나 에어컨 틀 줄 알았지. 아, 아 먹고 간대요.
아, 씨, 어, 안 돼, 안 돼, 안 돼.
못 가요.
지금 죽됐어, 얼굴.
못 가요.
안주 뭐 먹어?
안주?
육포 먹어.
어. 치킨까지 딱 사놓으면 진짜. 유정이 결혼 할래 말래?
결혼? 해야지. 해야지.
할래 말래?
해야지. 해? 얘들아, 축의금 많이 해주세요.
하면 해.
냉장고 사자, 냉장고. 비스포크로. 나는 근데 삼성보다 엘지가 좋더라. 엘지로 부탁해요. 비스포크. 어? 냉장고가? 냉장고가 다이슨이 있어?
망고 사고.
음.
숙성시켜야 돼. 근데 맛있다. 음! 빨리 먹어.
역시 오늘도 다쳤습니다.
무사히 마쳤습니다. 음. 싫어요. 해주세요. 싫어요. 해주세요. 기다려봐요. 네. 오늘의 삼 일차가 무사히 끝났습니다. 음, 음, 매우 쪽팔리는 상황이에요. 무슨 언어인지 모르겠을 수도 있겠지만, 음, 음, 그래도 쪽팔리는군요. 어째 어, 여기에다가도 뭐 싸가야 되겠다. <laughs>
Good.
예. 아, 진짜 비지엠 지려.
아, 코아 존나.
뭐야, 뭔 소스야?
여기서 존나 맛있어.
어떠세요?
맛있어요.
미쳤지? 야, 야 오늘 먹었던 그 황어보다 제일 맛있다.
응, 너무 먹어도 맛있어.
아, 음. 이거 very good.
언니.
나 먼저 한번 시켜.
애플 왁스.
일걸?
앙앙?
어, 앙, 앙. 아마? 막 그렇게 주지?
이틀 있다 뱉으니까.
아, 그러네.
뭐지?
경험인가?
풋사과.
응. 덜 익은 거. 안 먹을 것 같은데.
푸파.
그렇지.
푸. 루트?
응. 아니?
잘 먹네.
나 원래 치킨 좋아해.
애가 레드를 좋아하거든요.
아, 그렇게 먹는 거야?
색깔.
그냥 색깔 차이야? 한 입만.
무맛이야.
뭐 맛이야?
<laughs> 손 벌써.
하이드 맛있어.
맛있다.
얼굴 봐.
음.
응.
맛있다.
야, 그거 같아, 그거. 너무 무서워.
<laughs> 미안한데. 니는 안 보는 척해.
나도 안 보는데?
이거 숙성 안 시키고 그냥 먹어도 되겠다.
응.
맛있다.
시켰을 때?
맛있다. 응.
내가 먼저 먹어봐?
야, 너 손.
잘라봐.
엄마 아니야.
이거 먹고 다음부터 이런 거 먹으면 안 되겠다 하는 거야. 뜨분. 뜨분. 난 삼.
뜰붐.
음. 뜨분.
That's so nice.
야.
그만 먹자. 뜬.
뜨분.
것 같아. 야, 이거 맨 위에 거.
아우, 퍽. 아, 신경 썼던 것 같아.
잠깐 이건 안 돼.
대치용 클럽 댄스. 개심 레전드다. 하나 뭐지? 내 입은 배고픈 오운 건데?